이제 미션 끝, 이제 미션 완료도 거의 막바지네요.
여기서 걸어서 진입하죠.
저희는 그냥 차 타고 쭉 갈게요. 차 타고 끝까지 쭉.
1, return to formation.
건물 적 제압했습니다.
1, form on me.
건물 내부 적, 네. 다 죽인 것 같네요, 일단. 아, 미션 완료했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하나 더 있네요.
아, 맞네. 여기도 투전전 있는 것 같은데.
아홉 박스가 있는가? <laughs> 아, 아무 박스 있네요.
중간에, 아, 이거 수중 갔다 와서 아마 비행기 타고 탈출이었나? 아, 비슷한 미션이 많아가지고 헷갈리네요.
1, regroup.
저거 배 터트려야 되는 건가요?
수중전이에요, 수중전.
혹시 수중전 세팅 필요하시면 제 거 드릴게요. 필요하신 분 말하세요.
저는 일단 수중전 할 때 필요한 장비 완료했으니까 지금 일단 투입해서 한번 확인해보고 올게요. 바로 앞에 있네요. 내려가서.
오, 뭐야.
이거 저장 뭘로 눌러야 돼요?
위에 save gear라고 있어요. 거기에서 저장할 칸을 누르시고
맵상에 제가 111로 표시해둔 데 있거든요. 거기 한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virtual armor box 쪽으로 가셔가지고 저장을 하세요.
휠마우스로 돌려서요?
휠 돌려가지고 virtual armor box 누르시면 그 위에 save gear라고 있어요. 그 save gear에 누르셔가지고 custom loadout 거기에서 하나 누르셔가지고 밑에 저장할 이름 선택 적은 후에 save 누르시면 됩니다.
수중전 하시는 분들 다 죽으셨나봐요.
아, 올리나요?
저기 어디 있죠? 수중전 할 때 팁 드리면은 수평선을 일직선으로 해놓으면은 되게 맑게 보이거든요. 3D로 해놓고 쭉 보시면은 보이거든요. 잘 끝까지, 저기 끝까지. 그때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 방향으로 가셔서 죽이면 좀 더 수월할 수 있어요.
그 물속에 적 다 잡은 거예요, 지금?
아니요, 아직 배 아래쪽에 좀 남아있거든요. 아, 지금 좌측 배 아래에 일단 한 마리 보이네요. 좌측으로 계속 이동 중이고요. 지금 수면에 올라왔어요. 다시 우측으로 이동 중이네요. 배 뒤편에 가려서 잘 안 보이긴 하지만. 팀 킬 주의해주세요.
아군이었나?
지금 전방에 적 2명 보이거든요. 다운됐네요. 우측 배 아래에 한 마리 있네. 아, 두 마리 있네, 두 마리.
Grid 042025. Standing by.
그 배에 적들 타고 있어요, 지금.
아니요, 저 아군이에요, 아군.
아, 아군이에요, 저게?
네, 아군이에요. 클리어 했네요. 아, 해변으로 돌아가서 헬기 타고 탈출하는 미션으로 이제 미션 완료할게요.
아, 1kill도 못하고 두 번 죽고. <laughs>
나머지 분들 배 타고 가실 건가요?
일단 해변으로 나가고요.
기다려주세요. 지금 가고 있어요.
배 타고 가기엔 너무 멀지 않을까요? 목표 지점이 해변가에서 3.6km인데 돌아서 가면 꽤 멀 텐데 배가 좀 느려서.
헬기 타고 가죠, 헬기.
저기 있다, 적. 헬기 쪽에 적.
Grid 0, 4, 2, 0, 2, 6. Ready.
잡은 건가요?
적 처리.
누가 저 좀 살려줘요. 지금 죽었어요. 저도 <laughs> 물속에. 아, 지금 적 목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근데 허밍버드가 두 대 아니었나요? 하나 어디였지?
앞에 뒤에 한 대씩 있네요.
지금 코피님이 남으셨어요.
그냥 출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버그 걸려가지고 안 일어나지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탄생했네요. 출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대로 그 미션 지역 마지막 최종 지점까지 직진. 와, 다 끝나가지고 들어오실 분 있네요.
조금 낮게 날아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 자, 이제 천천히 하강. 아, 끝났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다음 미션이 어떤 미션인가?
다음 미션 또 하나요?
일단 자동으로 다른 미션으로 변경돼요. 기다리시면 돼요.
그 대신 빠른 ready 부탁드립니다.
일단 40초 후에 다른 미션으로 전환되니까 일단 대기. 다음 미션은 뭐가 나오려나? <laughs>